오징어게임2에 대한 이탈리아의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게임은 결코 예측할 수 없으며 쉬운 만큼 시청자를 배후의 의심과 패닉 속으로 몰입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는 최고의 넷플릭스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오징어 게임에 등장하는 게임들이 단순하고 쉬워 보이면서도 임팩트가 있죠. 이로 인해 시청자들이 몰입하게 되는 효과가 있는 듯합니다. 독특한 시리즈, 특별하게 만드는 디테일이 있어요. 항상 저에게 이런 느낌을 줘요. 오징어 게임을 평가할 때 독특하고 특별하다는 표현을 해외 시청자들이 많이 쓰네요. 인간과 사회에 대한 메시지가 가득한 화려한 시리즈입니다. 감독, 크리에이터가 자신이 말한 내용을 완벽하게 전달했습니다. 오게임 1과 마찬가지로 오징어게임2도 인간과 사회에 대한 메시지가 시리즈 안에 가득하죠. 해외 시청자들은 이러한 것들을 찾아내고 해석해내는 것 또한 오징어 게임을 보는 또 다른 재미라고 생각하더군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정말 뛰어난 시리즈입니다. 훌륭한 시리즈이고 매우 사실적이며 배우들도 매우 훌륭합니다. 이 시리즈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면에서는 첫 시즌보다 낫다, 시즌 1보다 오징어게임2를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더군요. 유명 배우들도 많이 나오고 볼거리가 더 다양해졌죠. 첫 번째 것보다 훨씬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게임 플레이어 001의 엔딩 발견이 있기 때문에 아름답습니다. 하지만 이번 두 번째 시즌은 훨씬 더 깊습니다. 마지막 시즌도 이런 맥락에서 계속되기를 바랍니다. 오징어게임2는 깊이가 있어서 오징어 게임 1과는 또 다른 재미가 있다는 반응이네요. 경기는 가장 복잡해 보이지만 재미있어 보입니다. 익숙한 우리에 비해 게임들을 처음 보는 해외 시청자들에게는 복잡해 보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환상적이야. 공기 치는 법을 배우고 싶습니다. 공기놀이에 해외 시청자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더군요. 타노스는 가장 아름다운 오징어 게임 캐릭터 중 하나. 빅뱅의 탑이 타노스 역을 매력적으로 연기했죠. 탑은 미움받는 캐릭터를 정말 잘 재현하면서도 동시에 관심을 끄는 방법도 알고 있는 멋진 남자. 정말 좋아합니다. 시리즈 중 최고의 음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게임은 완전히 반대입니다. 내 생각에는 시리즈 중 가장 무서운 것 중 하나이다. 둥글게 둥글게는 우리나라 동요죠. 작사는 정근, 작곡은 이수인님이 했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노래가 오징어게임2 때문에 해외에서 엄청나게 유명해졌다고 하네요. 이 드라마틱한 분위기 속에 즐거운 노래라는 두 가지 다른 점을 어떻게 대조하는지 보는 것은 흥미롭습니다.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음악을 컨셉으로 한 이 TV 시리즈는 인간의 심리를 매우 충격적인 방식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타노스, 그래서 내가 당신을 사랑해요. 핸드폰 벨소리로 넣어두었어요. 둥글게 둥글게 이 우리나라 동요가 오징어게임2 때문에 해외에서 지금 인기가 대박이라고 합니다.
벨 소리는 핸드폰으로 만들어 놨어요. 지금 인기 많네요. 재생 목록에 새로운 히트작이 추가되었습니다. 나는 이 장면이 노래와 게임 스타일에 있어서 매우 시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 노래는 왜 이렇게 아름다운 걸까요? 하루 종일 흥얼거리고 있어요. 인류가 작곡한 가장 아름다운 음악 중 일부. 하루 종일 이 노래가 맴돌고 있어요. 이거 머리에서 지울 수가 없어요. 이 노래를 너무 좋아하고 특히 타노스가 춤추는 걸 좋아해요. 이 노래 정말 좋아해요. 매일 매 초마다 부르고 있어요. 요즘 이 노래에 푹 빠졌어요. 네, 벨 소리로 설정했습니다. 정말 대박이었어. 집에서 춤추고 있어요.